안녕하세요. 아시아의 흐름을 읽는 팟캐스트 아시아 인사이트를 진행하는 알렉스입니다. 오늘의 팟캐스트에서는 우리가 사랑하는 도시, 부산의 현재와 미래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최근 통계에 따르면 부산은 심각한 인구 감소와 고령화 문제에 직면해 있습니다. 출산율은 전국 평균보다도 낮고 산업 기반도 점차 쇠퇴하고 있습니다. 조선업과 제조업이 한때 도시의 중심이었지만 지금은 많은 공장과 일자리가 줄어들며 청년층의 유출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부산의 한 구청장은 아이 울음소리를 듣기 힘든 동네가 늘고 있다 고 말할 정도로 지역사회는 점점 활기를 잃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부산은 여전히 가능성이 많은 도시입니다. 동북아 해양 물류의 중심지로서의 위치, 관광자원, 그리고 수많은 문화 콘텐츠가 살아 숨쉬는 곳이기도 하죠. 청년 창업 지원, 도시재생, 스타트업 육성 같은 다양한 정책들이 시도되고 있지만 아직은 체감되는 변화가 부족한 상황입니다. 이제 중요한 건 지속가능한 대책입니다. 청년이 머물 수 있는 일자리, 주거, 문화 환경을 만들고 고령 인구를 위한 돌봄 시스템을 정비하는 등 전 세대를 아우르는 정책이 필요합니다. 오늘 에피소드를 통해 부산이 단지 소멸 위기의 도시가 아닌 다시 도약할 수 있는 도시로 나아가길 기대해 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곧이어 이어질 이 부에서는 두 명의 프리랜서 기자인 베로니카와 랜스가 현지에서 직접 인터뷰한 내용을 중심으로 이어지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매주 새로운 팟캐스트를 만드느라 여념이 없는 진행자인 저와 그리고 뒤에서 묵묵히 수고하시는 제작진 여러분, 더 나아가 우리 두 프리랜스 기자인 베로니카, 랜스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더 나아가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곧이어 이 부가 시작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요. 어, 씨엔에이 유튜브 영상인데 제목이 좀 그렇죠. 한국 제이의 도시 부산이 소멸 위기에 처했는가?
네, 제목이 상당히 자극적이죠?
네.
이 영상을 보면서 부산이 왜 이런 이야기까지 듣게 됐는지, 또 젊은 사람들은 왜 자꾸 서울로 가는지, 인천하고는 또 어떻게 다른지 그런 점들을 좀 깊이 들여다볼까 합니다.
좋습니다. 사실 부산하면 보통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잖아요. 뭐 해운대라든지 아니면 자갈치 시장 같은 활기찬 모습들.
그렇죠. 관광도시 이미지가 강하죠.
네. 하지만 그 이면에는 어, 우리가 좀 주목해야 할 인구 감소 문제, 또 고령화 문제가 상당히 심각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음, 한때는 정말 한국 경제 성장의 한 축이었는데 어쩌다 소멸 위기라는 진단까지 받게 됐는지 그 원인부터 좀 짚어볼 필요가 있겠어요.
영상 보니까 통계가 나오던데 저 좀 놀랐어요. 부산 인구가 작년 한 해에만 거의 이만 명이 줄었다고요.
네, 삼백이십구만에서 삼백이십칠만으로 줄었죠.
근데 그게 다가 아니고 지난 삼십 년 동안 보면 무려 육십만 명이. 와, 육십만 명이면 정말...
엄청난 숫자죠. 도시 하나가 사라진 거나 마찬가지니까요.
그러게요. 영상에서도 보니까 그런 화려한 관광지 말고 실제 주민들이 사는 골목으로 들어가면 빈집도 많고 문 닫은 가게들도 꽤 눈에 띈다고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이게 과거에 부산이 주로 조선이나 철강 같은 어, 중공업 중심으로 성장했던 것과 무관하지 않아 보여요.
아, 산업 구조의 문제일 수 있겠군요.
네, 물론 뭐 전 세계적인 저출산 문제도 당연히 영향이 있겠지만 근본적으로는 시대가 변하면서 요구하는 산업, 그러니까 기술이나 금융 같은 고부가가치 산업들이 주로 수도권에 집중되면서
음, 그러니까 젊은 세대가 기회를 찾아서 떠날 수밖에 없고요.
그 영상에 대학생들 인터뷰가 나오잖아요. 그게 참 현실적으로 다가왔어요.
네, 저도 인상 깊게 봤습니다.
미디어 디자인 전공 학생은 뭐 에스엠엔터테인먼트 같은 서울 회사를 목표로 하고 있고 자동차 공정기술 배우는 학생은 부산에는 갈 만한 회사가 마땅치 않아서 울산이나 창원까지 생각한다고 하고요.
네. 음. 그렇죠. 지역 내에서 원하는 기회를 찾기 어려운 현실을 보여주는 거죠.
심지어 어떤 학생은 그냥 뭐 뚜렷한 목표가 있다기보다는 서울에 가면 뭔가 기회가 더 많지 않을까 하는 막연한 기대감으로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참 안타까운 지점이죠. 부산이나 다른 지방에도 좋은 일자리, 좋은 기회가 충분했다면 굳이 떠나지 않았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남는 거죠.
결국 이게 뭐 한국 사회 전체의 문제이기도 한 수도권 집중 현상과 맞닿아 있는 거네요.
정확합니다. 대학들도 나름대로 정부나 기업과 협력해서 지역의 일자리를 만들려고 애쓰지만 이게 큰 흐름을 바꾸기에는 좀 역부족인 상황인 것 같아요.
그런데요, 여기서 인천 사례를 보면 이게 또 되게 흥미로워요.
아, 인천이요? 어떻게 다른가요?
네, 인천은 부산과는 좀 다른 양상을 보이고 있거든요. 서울에서 가깝다는 이 점도 물론 있겠지만 그게 전부는 아닌 것 같고요.
이천삼 년에 경제자유구역으로 지정된 게 좀 크지 않았나요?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큰 기업들도 유치하고.
맞습니다. 그게 결정적인 계기가 됐죠. 단순히 지리적 이점을 넘어서 어, 전략적인 선택을 한 거죠.
항만이랑 공항 인프라를 잘 활용해서 물류허브로 성장하고 또 바이오나 관광 같은 신산업을 적극적으로 육성했어요.
성과가 있었나요?
그럼요. 작년에만 인구가 사천 명 넘게 늘어서 삼백만 명을 돌파했고요. 심지어 출산율은 전국에서 제일 높아요.
와, 출산율까지요? 대단하네요. 뭔가 비결이 있나요?
아무래도 적극적인 정책 지원이 효과를 본 것 같아요. 특히 젊은 층이나 신혼부부를 대상으로 한 주거 지원 정책이 꽤 파격적이거든요.
아, 주거 지원이요?
네, 근데 더 놀라운 건 이 지원 프로그램이 인천 시민만을 위한 게 아니라 전 국민 대상이라는 점이에요. 상당히 과감한 시도죠.
전 국민 대상이요? 와, 그건 정말 파격적인데요? 그럼 부산은 그냥 보고만 있는 건가요?
아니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부산도 나름의 돌파구를 찾으려는 노력이 있어요. 예를 들어 영상에 나온 에이아이 스타트업 리튼 테크놀로지스 공동 창업자 이야기가 좀 인상적이었는데요.
네, 저도 기억나요. 에이아이 분야에서는 위치가 중요하지 않다고.
그렇죠. 물리적인 위치보다는 그 분야에 대한 믿음, 뭐 열정, 그리고 같이 성장하려는 의지 이런 게 더 중요하다고 강조하더라고요. 어찌 보면 새로운 산업에서는 전통적인 입지 조건의 중요성이 좀 낮아질 수도 있다는 걸 보여주는 사례 같아요.
네, 그럴 수 있겠네요. 또 서울에서 일하다가 부산으로 돌아온 분 이야기도 있었잖아요.
아, 네. 열 년 동안 영상 제작 일을 하시다가 삼십 대 후반에 내려오신 분.
맞아요. 더 늦으면 기회가 없을 것 같아서 결심했다고. 수입은 줄었지만 그만큼 덜 쓰니까 괜찮다고 만족한다는 말이 되게 현실적으로 들렸어요.
그렇죠. 모든 사람이 다 수도권에서 높은 수입을 추구하는 건 아니니까요. 지역에서 다른 가치를 찾을 수도 있다는 거죠. 물론 이런 개인적인 선택들이 도시 전체의 흐름을 바꾸기엔 아직 좀 더 시간이 필요하겠지만요.
영도구 사례도 좀 희망적으로 보이던데요. 거기가 원래 조선업으로 유명했는데 쇠퇴하면서 인구 소멸 위험 지역으로까지 분류됐다고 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런데 폐창고를 개조해서 만든 카페 같은 공간들이 생겨나면서 분위기가 조금씩 바뀌고 있다고, 그 카페 사장님이 손님 리뷰 중에 무서운 곳이었는데 불 밝혀져서 고맙다는 말에 큰 보람을 느꼈다는 이야기가 참 뭉클하더라고요.
네, 그런 작은 변화들이 모여서 지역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겠죠. 도시 재생의 좋은 사례가 될 수도 있고요.
부산시 관계자도 인터뷰에서 청년 유출 속도가 조금씩 둔화되는 추세라고 언급하더라고요.
네, 그러면서 강조했던 게 미스매칭 해소였어요. 이게 뭐냐면 기업들은 사실 인재가 필요하다고 하는데 정작 청년들은 일자리가 없다고 느끼는 거죠.
아, 서로 정보가 부족하거나 기대치가 달라서 연결이 잘 안 된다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이런 인식의 차이나 정보 부족 문제를 해결하는 게 중요하다고 보는 거예요.
다른 지역의 일자리를 뺏어오는 그런 제로섬 게임이 아니라 부산만이 가진 강점, 예를 들면 해양산업이나 문화자원 같은 것들을 더 키워서 경쟁력을 높이는 전략이 필요하다는 거죠.
오늘 쭉 이야기를 나눠보니 이 영상이 수도권 집중이라는 큰 흐름 속에서 부산이 겪는 어려움, 또 반대로 인천처럼 기회를 만들어서 성장하는 모습, 이걸 아주 입체적으로 잘 보여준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만드는 자료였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어려움 속에서도 여전히 많은 젊은이들이 조건만 맞는다면 부산에 남고 싶다고 말하는 그 마음이 참 중요하게 느껴졌습니다.
맞습니다. 결국 부산의 미래는 단순히 인구 유출을 막는 수준을 넘어서야 해요. 떠나갔던 사람들이 다시 돌아오고 싶도록 혹은 처음부터 떠나지 않도록 만드는 그런 매력적인 환경을 어떻게 만들 것인가? 이게 핵심 질문이겠죠?
음, 매력적인 환경?
네. 오늘 살펴본 에이아이 스타트업의 가능성이나 영도구 같은 도시재생 노력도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 충분할까요? 아니면 부산만이 가진 고유한 문화나 강점을 살려서 수도권과는 또 다른 종류의 만족감과 기회를 줄 수는 없을까요?
네, 정말 중요한 질문이네요.
아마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과정 자체가 앞으로 부산이 나아가야 할 길이 아닐까 싶습니다. 청취자 여러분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하네요.